서연 시우예요. 안녕하세요. 아, 서연 시우예요. 지금 알약과 도라지 배즙 먹어볼 거예요.
자, 짠 해보세요.
먹어볼까? 어.
짠!
사장님.
네.
너무 맛있어. 사장님.
응.
진짜 맛있어. 사장님요.
빨리 짠 하고 또 마셔봐요.
달고나 있잖아요.
음.
아주 단.
음.
그거 달고나 같아요. 사장님. 뭔가 고구마? 고구마? 같은데요? 네. 사장님. 하나만 더 해? 알겠어. 시우 네 살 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. 응. 네, 일단 다섯 개.
아이, 방구쟁이세요?
아니요.
아닌데, 맞는데. 도라지 배즙 먹으면 방구도 잘 나오나 봐.
어, 음. 어.
얼른 드세요.
나 근데 엎드려가지고 방구 꼈잖아.
응. 아이고, 컵 깨지겠어요. 아이고. 아이고. 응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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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깨지면 다쳐요.
엄마 이거 먹어. 엄마 뭐줘요? 다 먹을까?
음.
또 줄까?
야, 너가 먹다가 뱉은 거.
엄마, 엄마 양치 또 해야 돼?
아니?
엄마, 엄마, 엄마 너무 막 좋아요, 알림, 구독, 구독 꾹! 예!